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큰나무 서비스 아카데미 김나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서비스 경쟁력으로 승부를 걸어라 라는 주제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마인드는 우리가 모든 점포나 기업을 운영하고 뿐만 아니라 고객을 접점에서 응대하는 모든 분들이 갖춰야 되는 중요한 정신이고 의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서비스 마인드에 대한 모든 사항들이 마인드를 갖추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변하고 개선하고 혁신적으로 발전했을 때 그 가치가 도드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이십일 세기가 원하는 서비스 마인드 뿐만 아니라 서비스 경쟁력에서 다섯 가지 정도의 포인트가 변화되는 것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극적인 응대에서 적극적인 응대로 변화하고 있죠. 어, 직원은 지금은 기다리는 시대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고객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제공하고 그 제공한 것에 대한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 때 조금 더 매출과 부가가치가 올라간다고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다리는 서비스에서 또 찾아가는 서비스로 바뀌고 있지요. 사실 소극적인 응대와 적극적인 응대, 기다리는 응대와 찾아가는 응대 약간 비슷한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만, 찾아가는 응대라고 하는 것은 적극적인 부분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고객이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고객이 무엇이 불편한지를 빠른 속도로 해결해주고 그것을 좀 더 명확하게 문제 해결을 도와주는 과정에 차이가 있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은 표준 서비스 응대에서 맞춤 서비스 응대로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일 인 일색이죠. 그래서 자기가 필요하는 서비스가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남들하고 똑같은 서비스를 받는 것보다는 나만의 독특한 서비스를 받았을 때 혹은 내가 정말 원하는 서비스를 받았을 때 그것에 대한 만족도가 훨씬 더 높이 올라갑니다. 마지막으로 단순 응대에서 종합적인 응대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영화를 보더라도 단순하게 영화관에서 영화를 상영하고 영화를 봤지만 지금은 영화관에서 영화만 상영하는 게 아니라 커피도 마실 수가 있고 액세서리도 구매할 수 있고 또 기타 부가적인 서비스를 누리고 있습니다. 식당에서 밥만 먹는 것이 아니라 식당에서 편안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티타임이 제공이 된다거나 아니면 후식으로 좀 더 알차고 유익한 건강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도 통합적인 응대로 바뀌고 있다는 현상이지요.
그러나 고객은 그 고객이 원하는 그런 니즈는 끝이 나지 않고 항상 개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내가 잘 제공하고 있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체계적이고 세분화되어서 서비스에 대한 개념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제공하는 서-, 고객만족 서비스에 대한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눈 것입니다. 서비스에는 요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하드웨어 서비스, 소프트웨어 서비스, 휴먼웨어 서비스라고 하는 건데요. 첫 번째, 하드웨어 서비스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하드웨어 서비스는 상품의 품질, 즉 어, 음식점은 밥이 맛있어야 되겠죠. 미용실은 머리를 잘 해야 되겠고요. 네일 아트는 네일 아트를 정말 잘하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서비스는 모든 점포와 기업 그리고 생산 서비스를 하는 기업들이 갖추어야 되는 본질적인 상품의 품질을 나타냅니다. 그 안에는 또 디자인, 분위기, 특히 여성을 타겟으로 하는 그런 업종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과 분위기가 무척 좋아하죠. 커피숍에 커피가 맛있어서 가지만 여성들은 대부분 분위기와 디자인을 많이 고려해서 그 커피숍을 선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시설, 설비의 사용 편리성, 쾌적성 이러한 부분도 하드웨어 서비스에 들어갑니다. 이런 내용들은 상품을 좀 더 좋은 상품으로 만들어주는 부가적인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일 차적 서비스 품질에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로 보시면은 소프트웨어 서비스입니다. 서비스의 운영 시스템. 자, 보시면 우리가 큰 고깃집에 가면 직원분들이 무전기를 가지고 소통을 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 무전기가 없을 경우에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렸죠. 하지만 지금은 무전기로 일 층에서 이 층, 홀에서 주방으로 바로 의사 전달을 하기 때문에 서비스에 대한 스피드가 단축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접점의 전결 범위라고 하는 것은 예전에는 우리가 관리자나 총책임자가 결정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현장에서 그 현장을 응대하는 직원이 고객에 대한 문제를 바로바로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책임과 권한을 좀 더 넓혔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것은 고객 문, 고객 문, 고객에 대한 문제 해결을 좀 더 빨리 해결해 줄 수가 있고 원스톱으로 해결된다면 고객들은 충분하게 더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고객 불만의 처리 체계나 관리 시스템 역시 소프트웨어 서비스에 들어가는데 고객은 불만이 있어도 누구한테 말을 해야 될지 정말 네, 안타까운 심정을 침묵으로 예, 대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